제가 무서워서 속도를 더 못 내고 있는데 차는 나 더 달릴 수 있는데 지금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민기자의 야간 비행. 오늘은 응삼이 M3입니다.
650m 앞 교통신호
G80, 제네시스 G80이 아니고 codename G80 최신 버전의 M3를 밤에 이제 잠깐 타러 나왔습니다. 근데 M3 중에서도 480마력 하는 M3가 아니고요, 510마력 하는 찐 M3입니다. M3 컴피티션이요. 이 녀석이 얼마나 잘 달릴지는요, 지금 제가 타면서도 뭐 느끼고 있습니다. 엉덩이로서. 서스펜션이 지금 컴포트 모드를 놓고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친 듯이 덜그덕거립니다. 예. 굉장히 단단한 서스펜션이 일단 첫 번째고요. 그에 비해서 엔진은 그렇게 또 포악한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은요. 예. 그렇게 하고 실내 주행 소음도 그닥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꽤 놀라운 부분, 생각보다 조용하다 인데 승차감 무지 단단하고요. 지금 의자가요, 네, 저를요 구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의자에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꼼짝도 못하고 의자에 갇혀서 가야 하는 아주 불편한 포도어 4인승이죠. 4인승인가 5인승인가. 패밀리 세단과 똑같지만은 무지무지하게 잘 달리는 BMW M3의 최신작입니다. 얼마나 잘 달릴까요? 자, M3의 인테리어, 그 중에서도 엔진룸을 보고 계십니다. 방금 이제 냉각팬이 신나게 돌아가 가지고 꺼졌습니다. 아마 그 터보의 잔열을 식혀주는 그 동작이었겠죠. 지금 엔진룸 커버를 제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세모 모양의 브레이스 타워가 완전히 이걸 가리고 있기 때문이죠. 차체 강성을 높여주는 거고요.
직렬 6기통 방식이기 때문에 인테이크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에어 클리너가 있고 빨려 올라가서 저쪽에 에어 클리너 양쪽에 있네요. 에어 클리너가 터보에서 빨려 올라가서 달궈진 압축된 공기가 여기 앞에 있는 네모난 상자의 수냉식 인터쿨러를 통해 실린더로 바로 들어가는 방식의 아주 심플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엔진에 들어가는 모든 열을 갖다가 효과적으로 식힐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뜨거운 공기를 더 식혀주기 위해서 물을 미립자로 분사해서 온도를 더 낮춰주고, 그래서 엔진 knocking을 방지해 가지고 파워를 더 올리는 기술까지 <clears throat> 적용됐다고 하고요. 그래서 기존엔 480마력이 아닌 510마력이라는 되는 그 출력을 내는데, 잘 아시다시피 BMW는 그 510마력이 거의 휠 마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제온 출력하고 다이나모 밑에서 되는 휠 마력하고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실제 제온 마력이 600마력 이상이다라는 이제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잘 달릴까요? 이 510마력이라는 엄청난 힘이 뒷바퀴로 다 전달이 됩니다. 제가 과연 잘 운전할 수 있을까요? 네, 드디어 <laughs> 응삼이가 제 손으로 왔습니다. 지금 그냥 comfort normal 모드를 놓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고요. 노멀 모드에서도 상당히 <laughs> 거칩니다. 단단합니다. 예. 그런 부분을 뭐 바로 느낄 수 있었고요. 이게 지금 순정 타이어는 피렐리의 P0 타이어가 달려 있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앞에가 265, 뒤에가 앞에가 275, 뒤에가 285의 사이즈 차이가 크지 않은 staggered 레이아웃, 앞뒤 사이즈가 조금 다른, 예, 그런 이제 사이즈가 달려 있고요.
이 전방에 급속주의 구간입니다.
전형적인 요즘 BMW 터보 엔진의 그 흡배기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컴포트 모드에서는 이제 그러니까 M340 또는 뭐 40 시리즈 엔진, 그 직렬 6기통 엔진이 조금 더 거칠어진 느낌, 조금 더 시끄러운 느낌, 예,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요게 조금 밟으면 얼마나 달라질까요? 제가 옆에서 탔을 때는 그 승차감이 야, 좀 이거 튀는 거 아니야? 막 그랬었는데 실제 또 운전을 해보니까 뭐 괜찮습니다. 그렇게 튀거나 그러지 않고, 물론 튀죠. 안 된다 그러면 거짓말인데, 이 과속방지턱 넘을 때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요? 그래서 조금 페이스를 올려볼게요.
네, 완전 오토 모드로 지금 하고 있고요.
전방에 약속 주의 구간입니다.
굉장히 몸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다른 차면은 거의 스포츠나 뭐 스포츠 플러스 모드라고 할 정도로 지금 이 컴포트 모드에서의 그 모든 세팅이 단단하고 강합니다. 예. 그리고 버킷 시트가 워낙 꽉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뭐 불안함을 전혀 느낄 수가 없어요. 브레이크는 이럴 때는 오히려 좀 부드럽게 밀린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네, 범프 약간의 compliance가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얼마나 달라질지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 차 좋다. 노멀 모드에서 M 모드를 놓으면은요, M1 모드를 제가 제 세팅대로 해놨는데, 네, M 다이나믹 모드고요. 벌써 달라졌죠. 지금 이게 이제 노멀 컴포트 모드일 때 배기음인데요. 팔기통의 으르렁거림이 느껴질 정도로 많이 으르렁거림이 생겼습니다. 이 모드를 놓고 제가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을 해보겠습니다. 주행 기어는 제가 그냥 오토 모드를 놓고 운전을 하려고 해요. 뭐 차 다루기도 힘든데 shift까지 제가 혼자 하려니까는 좀 <laughs> 겁도 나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전방에 추락주의 구간입니다.
네, 제가 뭐 풀악셀을 하지 않아도 네, 뭐 충분한 가속력이 나와가지고 지금, 그리고 브레이크 감도까지 달라지네요. 이게 아까 노멀 모드였을 때보다 브레이크의 민감도까지 굉장히 달라졌고, 지금 악셀 off를 할 때 이 엔진 브레이크가 아주 강하게 걸립니다.
추락주의 구간입니다.
지금 제가 악셀레이터를 약간 좀 다소 거칠게 지금 컨트롤하고 있는데도요, 차체가 그렇게 밸런스를 잃지 않고 뒤가 굉장히 잘 따라와 줍니다.
전방에 추락주의 구간입니다.
이거 후륜구동이거든요. 510마력이 지금 뒷바퀴로 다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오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기 과속방지턱이 있어서 속도를 못 내게 놨는데 과속방지턱을 이 속도로 넘으니까 승차감이 좋네요. 이 속도로 넘으니까 이야, 재밌네. 네, 브레이크 성능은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아주 좋습니다. 와인딩을 하면서 편해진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차. 그리고 이 무거운 차가 이렇게 거동을 잘하다니. 네, 지금 제가 무서워서 속도를 더 못 내고 있는데 차는 나 더 달릴 수 있는데 지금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런 부분이 참 <laughs> 야, 이건 뭐지? 아, 제 운전 실력이 부끄럽습니다. 제가 이 차를 몰 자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야, 그렇습니다. 부끄럽습니다. 반성 많이 하고 운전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서킷에서 또 안전한 곳에서 연습을 해야 되겠죠. 이야, 뭐 서스펜션도 기가 막히고요. 네. 그냥 제가 컨트롤을 그냥 마음대로 할 수가 있네요, 진짜. 운전을 잘한다는 착각? 뭐 그립 자체가 한계가 높으니까는요. <laughs>
전방에 추락주의 구간입니다.
네, 살짝 이렇게 understeer를 밀리려는 증상도 있습니다. 좀 과하게 코너를 진입하면요. 네, 뭐 물리학의 법칙을 거스를 수는 없겠죠. Understeer가 납니다.
전방에 추락주의 구간입니다.
Understeer가 나는데 그것도 이제 야, 이거 너 너무 빨리 들어왔어 하고 차가 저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절대로 또 차가 중심을 잃진 않습니다. 물론 저기서 너무 무식하게 빨리 달려 들어가면은 차가 미끄러져 나가면서, 예, 사고가 나겠죠. 예, 저는 그런 담력도 없고 운전 실력도 없습니다.
전방에 추락주의 구간입니다.
그냥 안전하게 <laughs> 목적지까지 가는 게 제 목표고요. 리뷰를 찍으면서 재밌게 차를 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속도도 좀 과하게 줄이고 있고요. 예.
아, 재밌다. 차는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BMW, 특히 요즘 BMW에 제가 뭐 실망을 많이 하네, 뭐 이렇게, 예. 옛날에 그 맛을 잃었네, 그렇게 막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즘 특히 모든 브랜드의 차들이 이제 상위 평준화된 상황에서 BMW의 경쟁력은 무엇인가 하는 거를 이 M3가, 응삼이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차고요. 재밌게 탈 수 있는 차네요. 게다가 뒤에 사람도 태울 수 있습니다. 패밀리 세단 역할도 뭐 할 수는 있습니다. 좀 승차감이 간단하긴 하지만요. 이 M을 다른 그 모델 말고요. 이 진짜 M, 진또배기 M에만 좀 다 넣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네요. 인 기자의 야간 비행 아주 짧게 타본 날카로운 <laughs> M3 리뷰를 마치겠습니다.